오빠 뚠뚠해 아시죠, 여러분들? 방송도 안 도와주고 저를 벌레 취급하는 마사지 여자가 있어요. 근데 저한테 페이스북 메시지가 왔더라고요. 필리핀에 있을 때. 돈 빌려달라고. 자기 월세가 없어서 오백만 동 하나 삼십만 원을 빌려달라고. 제가 방송 때문에 갔는데 그 여자가 일단 돈을 빌려달래요. 일단 저는 그거에 빡쳤어요. 그래서 일단 단판 좀 지으러 갈게요. 예, 증거자료 보여드리겠습니다. 페이스북 쪽지거든요. 여러분들 돈이 필요하다고 보내라 했는데 계좌번호는 보내고 메시지를 삭제했더라고요. 돈. 그러니까 메시지를 취소를 했더라고요. 제가 씹었거든요. 시청자들이 와시라 해갖고 저보고 계좌로 돈 보내랬어요. 제가 그렇게 여자에 미친 퐁퐁남 같아요. 생긴 거는 퐁퐁남 집 태야 돼. 그거는 맞아. 그건 저도 인정해요. 근데 그러니까 자기를 좋아하는지 알아요. 저 저는 편하게 말하겠습니다. 여자가 조금이라도 저한테 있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런 마음을 가졌다 느끼면 아무리 좋아해도 바로 끊습니다. 의심병. 제 얼굴을 봐. 내 몸매를 봐. 의심 안 하게 생겼냐? 그리고 베트남 현지에 사시는 저기 시청자분이 이 말 하시네요, 아까. 삼용아, 얼마나 네가 호구로 보였으면 돈 빌려달라 하냐. <laughs> 아이고야. 이거는 제가 알기로도 육십 대, 칠십 대 할아버지, 할아버지들, 아저씨들이 여기 와서 업소에서 놀다가 다시 만나려고 돈 빌려달라 하면은 빌려주고 이랬던 경우라고 나도 들었는데 내가 그 당사자가 되니까 좀 어이가 없긴 하네. 방송도 안 도와주고 맨날 보면은 이러기만 했는데 돈을 빌려달라 해서 좀 어이가 없어갖고 일단 언어는 안 되지만 한번 가보자고요. 어. 어. Hello. Em ơi, em ơi. 잠시만. 표정이 안 좋은데. Em ơi, em ơi, one minute. 메시지 너입니까? 어?
돈이 필요해요? 왜냐하면 돈을 빌려달라 했거든요. 조용하다 너. 너 나한테 나 싫다며 왜 돈을 빌려달라 해? 너 나 싫다며. 아, 너무, 아, dirty, dirty. 아, very, 우와. 아니, very, very dirty. 아니, em ơi, I want to massage. 와, 돈을 빌려달라 해놓고 잠시만요. 아이, 여러분들, 아니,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여러분들 맨날 이렇게 벌레 취급을 받거든요. 근데 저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연락을 왔어요. Em ơi, 마사. 아니, 저기 봐봐요. 저렇게 저를 벌레 취급하고 방송도 안 도와주는데 저한테 페이스북 메시지로 이십오만 원, 삼십만 원을 빌려달라 해갖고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어요. 그 이유를 물었는데 조용하래요. Hello, are you? 아이, 내가 호구인가요? 바이바이. Em ơi. 아, 간다, 간다. 근데 제가 뭐 퐁퐁으로 보이는가 시청자들이 오라 해서 왔거든요, 그때도. 근데 이렇게 반응하는데 여러분들 저한테 돈을 빌려달라면서 이십오만 원, 삼십만 원을 월세 때문에 빌려달라 하는데 솔직히 방송을 도와주고 내가 영상에 참여를 해주면 그냥 줄 수도 있는 돈이긴 하거든요. 많은 돈이긴 하지만. 근데 이게 내가 어떻게 보이길래 저러냐. 네, 여러분들 바보로 보이고 호구로 보이고 약간 좀 찌질이로 보이나요? 근데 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네요. 그리고 콧물도 왜 닦아? 아, 잠시만. 콧물 닦네. 아니, 그러니까 오자마자 자기 콧물을 제 옷에 닦는데 제, 옷, 제 옷이 걸레짝인가? 어. 그러니까 좀 살갑게 대해주고 여러분들 만약에 방송에서 이렇게 같이 나와갖고 좀 괜찮은 모습을 했으면 저도 인간이고 유튜브에도 올리고 이러니까 삼십만 원 줄 수 있죠. 그거야 뭐 공짜로 줄 수도 있는 부분인데 뭔가 저렇게 막 경기를 일으키면서 나를 보면은 약간 쓰레기처럼 보니까 제가 이게 줄 수가 없는 거죠. 참 그렇네요. 간다 이제. 다시는 보지 말자 할게요. 자, 연락하지만 보낼게, 보일게요. 자, 고마워. 아니, 마지막까지, 아, 더러워. 간다. 자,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. 형님, 누님들, 아, 나가서 얘기하자. 어? 빠, 너 빠구리. 뭔 빠구리냐. 아, 잠시만. 메시지가 여러분들, 진짜 뭔가 자기가 월세 때문에 그렇다고 모르겠어요. 하여튼 메시지가 와서 저도 이렇게 왔는데 솔직히 뭐지 싶어요. 왜냐하면 사람 취급을 안 하는데 나를.